진심으로 축복하고 또 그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온전히 정말로 백 퍼센트 이루어지기를 정말로 바라며 이렇게 인사 나눕니다. 아, 요즘은 성탄절이 옛날하고는 좀 달라요. 굉장히 조용해진 것 같아요. 아마도 거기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 성탄절은 어른들이 즐기는 그런 절기. 우린 성탄절보단 뭐 할로윈데이가 더 좋고 뭐 그것 아니어도 더 좋은 시간들이 많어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경향들도 있고요. 또 한때 이슈가 됐던 캐롤곡에 대한 성탄곡들에 대한 저작권 문제도 있었고요. 그래서 대형마트에서 캐롤이 들려지던 그, 어, 그 울려 퍼지던 그 캐롤이 멈췄던 때가 있었죠. 예. 아마 그런 영향들 때문에 좀 조용하게 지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는 그냥 즐거운 날, 기쁜 날, 또 노는 날, 이렇게 알려져 있는 게 맞습니다. 안타까운 거는 이날의 주인공이 예수님이신데, 그런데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우리들이 다 주인공이 되고 우리의 행사들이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되고 하는 이러한 일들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보면 아마도 이렇게 우리가 축하할 날인데 이 축하할 날이 단순하게 축하만 아니라 어떤 면에서 어떤 영적인 전투가 가장 심해지는 날이 아닐까 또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신앙으로 더 가까이 가려고 하고, 아, 사탄은 그걸 어떻게든 막아서 다른 데 신경 쓰고 다른 데 눈 돌리게 하는 거죠. 뭐 더 즐거운 것, 더 좋은 것. 음? 이러한, 아, 크리스마스를 맞으면서 물론 이것에 대해서, 어, 절기의 정확한 날짜 혹은 유래에 대해서 비판하는 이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음, 그와 상관없이 이렇게 정해진 교회력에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의 오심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 의미를 생각하는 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살피고 있는 이 말씀 가운데에 역시 주인공은 예수님이시죠. 아직 등장하지 않았지만 그런 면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은혜라고 하는 사실은 부인할 수가 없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 가브리엘, 가브리엘이라고 하는 천사가 갈릴리 나사렛에서 살고 있는 한 여인 마리아를 찾아오는 것으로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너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너 은혜를 받은 자여 이렇게 얘기를 해요. 거기 다짜고짜 너 은혜를 받은, 누구에게, 누구의 은혜를 받았다는 얘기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여 이렇게 얘기해요.
어느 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혹은 천사가 나타나서 너 은혜를 받은 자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의 마음이 또 우리가 어떤 상황이 될까 깜짝 놀라겠죠. 아마 마리아도 그랬을 것입니다. 아, 분명한 말은 은혜를 받은 자요 라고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특별히 중요하고 또 가치 있는 말인데 그 말이 뭔가 하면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이것도 은혜고 저것도 은혜입니다. 이렇게 말할 때요. 바꿔 얘기하면 선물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은혜라는 말은 언제 들어도 누구에게 들어도 참 좋은 말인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아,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은혜보다 더 큰 감동을 주는 이 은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리아가 받은 은혜, 그것은 과연 무엇이고 그 본질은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더 나아가 우리가 구할 은혜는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을 이제 살펴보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은혜가 뭘까요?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를 대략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한번 좀 살펴봐요. 첫 번째는 선택받음이 은혜라는 사실이에요. 선택을 받았다는 것. 이게 무슨 은혜냐라고 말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 누구에게 쉽게 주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아니에요. 어, 놀랍게도 은혜는 누구에게나 그냥 무작위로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 은혜이기 때문이에요. 그런 면에서 볼 때 마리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는 이 말은 바꿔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았다라는 말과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여러분들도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 자리에 나와 있을 수가 없거든요. 우리야말로, 여러분이야말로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해도 결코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 여인 마리아에 대한 약간의 정보를 담고 있는데 대략 이런 내용이에요. 마리아는 다윗의 자손이면서 세례 요한의 어머니인 엘리사벳과 친척이었어요. 그리고 마리아는 당시에 유대인들이 변방으로 취급했던 나사렛이라고 하는 곳에 살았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별 볼 일 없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이야기예요. 아닌 게 아니라 종교적으로나 학문으로나 이름이 나 있지 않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나다니엘도 이야기해요. 그 지역에 대해서, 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냐.
에, 시쳇말로 하면 후진 동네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 이 마리아는 그렇게 평범한 마을, 어쩌면 좀 낙후되고 꺼리는 마을에 사는 그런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와 청혼했던 남자 요셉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어요. 직업이 목수인데 그 당시에 목수는 그렇게 특이할 만한 이렇게 돈 잘 버는 직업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마리아도 그렇고 그와 정혼을 했던 요셉도 그렇고 그냥 평범한 사람, 변방의 어떤 한 마을에 사는 그런 여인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극히 평범하고 선택받을 만한 아무런 조건을 가지고 있지 않은 마리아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선택의 은혜를. 그 일은 마리아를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면서 마리아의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물론 이것이 어, 지나쳐서 야, 예수님한테 어떻게 직접 이야기하냐? 아, 예수님의 어머니한테 구해서 그 어머니가 예수님께 요청하게 하자라고 말하는 칼, 이 천주교 캐토릭의 이러한 가르침은 잘못된 거죠. 그 일은 결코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 그 위에 있을 수도 없고 그분에게 명령하거나 혹은 대신 부탁하는 일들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것만 제외한다고 하면 마리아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특별히 예수님을 낳은 모친으로서 아주 중요한 자리에 있는 것, 특별한 여인이 됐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선택하심은 그 한 여인의 인생을 바꿨고 변화시켜 놨습니다. 참 감사한 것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마리아에게 쏟아 부어진 특별한 은혜, 선택의 은혜가 마리아뿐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저에게도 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셨다는 것이 이것이 보통 일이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어, 내가 결정한 것으로 생각해요. 내가 아, 내가 이제 어느 어느 교회 가야지. 또 내가 이제 믿기로 작정을 했다. 아, 이제 마음에 안 드니까 이제 그만 나가야지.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이 잘 나오던 아이들이 안 나와요. 그래서 길 가다가 만나잖아요. 야, 누구누구야, 너 요즘에 왜 교회 안 나오니? 그럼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저 교회 끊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학원 끊듯이. 예. 그 아이 생각에는 내가 결정한 거예요 라는 그러한 생각이 담겨 있지만 여러분도 그러십니까? 사실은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우리가 결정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선택할 수 있는 그리고 결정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주셨다는 그러한 면에서 볼 때 하나님의 선택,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그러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부름받고 또 선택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모든 은혜와 선물들을 지금 받고 있죠. 에베소서 이십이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그런데 이 믿음조차 누구에게서 나온 것이냐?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내 의지나 내 노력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돼요. 이걸 인정하지 않으면 내가 결정할 수 있다고 말해요. 내가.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를 선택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는 것, 그리고 감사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른 것 혹시 잊으셔도 아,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 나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구나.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루시기 위해서, 내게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면 이번 성탄에 아주 중요한 이치 하나를 깨달은 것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이러한 받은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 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리고 어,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무슨 말인가 하면 말입니다. 이 마리아 같은 경우에 하나님의 은혜, 은혜 받은 자요 라고 말한 이 말에 대해서 사실 처음엔 좀 의아해 했어요. 아니, 내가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데 그게 무슨 말입니까? 라고 되물어요. 그러한 이야기에 대해서 이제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이러한 선언을 받게 되는 거죠. 이것이 은혜라는 사실을 사실 마리아는 알지 못했어요. 그럴 만한 이유도 충분히 있었고요. 그러나 그가 마지막 했던 고백을 들으면 삼십팔 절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말이 무슨 말? 천사, 아, 천, 천사님이라고 했을까요? 하여튼 하나님께서 내게 계획하시고 내게 주신 그 일을 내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내가 알겠습니다. 이런 고백이죠. 아, 이게 뭘 이야기하는가 하면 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는 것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은혜 없이 사는 사람들이, 아, 은혜 없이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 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너무 쉽게 그리고 너무 종종 잊어버린다니까요.
사실 우리는 어떤 때는 내가 지금 숨 쉬는 것도 은혜입니다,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바라기는 그 순간에 그렇게 느끼는 감정들을 평생 매 순간마다 가지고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큰 사고를 당해서 혹은 그 가운데서 지켜주실 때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일상의 소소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해서도 우리가 늘 은혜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아니, 정말 큰 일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또 큰 사건 가운데서 큰 어려움 가운데서 지켜주셨어요? 은혜라고 고백했어요? 그러면 그 고백을 잊지 말고 끝까지 유지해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선물이 선물인지조차 알지 못하고, 아니 무시하고 살아가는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어요. 이유가 뭘까요? 내가 원하는 게 아닐 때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여러분, 아이들에게 선물해 보셨잖아요. 아, 저는 막, 막 내가 좋아서 막 내, 내가 흥분돼서 이걸 주면 얘가 얼마나 좋아할까 이런 기대를 가지고 올 때가 종종 있다니까요. 성공할 때도 있는데 실패할 때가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거 환불할 수도 없고요. 괜히 엄한 애만 잡는 거. 이거 네가 지난번에 좋다고 얘기했던 시대가 변했는데, 팽이 시대에서 자동차로 바뀌었는데 이런 거 모르고 팽이 회사 온 거예요. 이런 거 모르고 가져온 다음엔 네가 좋아했던 거 갖고 왔는데 왜 좋아하지 않냐고 이렇게 막 얘기해도 그 아이는 이미 그것이 은혜일 리가 없어요. 그것이 선물의 의미가 없어요. 받으면서도 뭐라 그래요? 뜯으면서도 나는 저거 갖고 <laughs> 난 자동차, 네, 자동차, 자동차 갖고 싶은데 예, 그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내 기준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게 이거였는데 내가 원하는 것은 우리 그냥 솔직하게 돈이었는데, 내가 원하는 건 이번에 합격이었는데, 내가 원하는 건 이번에 좀 아프지 않고 그 아픔 가운데서 낫는 것이었는데 이런 것들은 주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없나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그냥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지금 오늘 이 순간 숨 쉬며 예배하고 있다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것에 대해서, 이러한 아주 평범하고 사소히 여겨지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큰 문제를 당하고 큰 어려움을 당할 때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감사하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받은 은혜를 감사하고 그것을 은혜로 여길 수 있는 사람, 이것이 참 그리스도인들의 성품이 되어야 하고 또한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못지않은 그러한 은혜를 우리가 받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은혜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리아가 처음부터 깨달았냐? 그건 아니라니까요.
어떻게 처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습니까? 반문했어요. 그때에 했던 이야기가 무엇인가 하면 이 천사가 야, 네 친척 엘리사벳을 봐라. 그 사람들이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사람이었니? 아니잖아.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이 아이를 낳을 수 있게 됐잖아. 그러니 그렇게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을 보았다면 너에게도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마리아는 이러한 분명한 약속에 대해서 그리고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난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자리에 나가게 된다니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베풀으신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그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 은혜를 내가 감사해야겠구나. 이렇게 마음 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다 좋아요. 은혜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아, 선택하신 은혜, 마리아처럼. 아, 받은 은혜를 은혜로 여길 수 있는 그러한 마음 중요하다. 그런데 이 문제를 어, 이 산 하나를 넘지 않으면 이게 사실은 그냥 음, 그냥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야기가 돼요. 무슨 얘기인가 한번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마리아가 은혜를 받았다고 했잖아요. 은혜 받은 자요 라고 얘기했어요. 마리아도 자신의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에 대해서 인정을 해요. 그런데 그런데 정말 마리아의 삶 가운데에서 그것이 은혜였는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말입니다. 마리아에게서 일어난 일들을 제가 이야기할 테니까 그것이 여러분에게 일어났다고 할 때에 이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야? 선물 맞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남자를 알지 못한 처녀인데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임신을 해야 돼요. 당시의 율법으로 보면 이런 경우는 정말 성적으로 부도덕한 일이기 때문에 돌에 맞아 죽어야 된다니까요. 죽기를 각오해야 되는 일을 하나님께서 지금 뭐라고 얘기하셨다고요? 은혜야 라고 얘기하고 계세요. 은혜 받은 자요. 더군다나 말씀드린 대로 어, 이 죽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은 모면했어요. 그런데 어, 결혼을 약속했던 요셉이 파혼을 요청하죠. 야, 내가 소문을 내지 않을 텐데 우리 조용히 헤어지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은혜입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마 라고 말씀하시고 이런 상황으로 우리를 몰아넣으시면 우리가 아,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제가 남자도 모르는데 애를 낳습니다. 이렇게 하시겠어요? 어려운 일이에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게 잘 낳은 아들이 서른한 살 되던 어느 날 갑자기 집안일은 뒷전으로 한 채 밖에 정말 이 싸돌아다니기 시작을 해요. 그러더니 자기 또래 되는 열두 명 머스마들 데리고서는 집에 들어오지도 않아요. 그냥 그 정도, 객기 정도로 취급해서 이제 돌아오겠지 생각을 했는데 웬걸요? 일이 점점 커지더니 그 당시에 유명한 종교 지도자들, 힘 있는 그리고 권세 있는 자들이 갑자기 자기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적으로 몰아세우기 시작해요. 그러더니 그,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잡아가서 때리고 고문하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해요. 그 아들이 매달린 십자가 밑에서 펑펑 울 수밖에 없었어요. 이 어머니 마리아에게 일어난 이 일이 과연 은혜입니까? 이런 은혜라면 여러분이 받으시겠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은혜는 이런 게 아니잖아요. 내가 원하고 내가 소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져야 그걸 은혜라고 말하잖아요. 내 삶 가운데 정말 어려운 일들이 많았는데 그래서 마음이 안정되지도 않고 그냥 불안해서 어쩔 줄 몰랐는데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들어오시자 내 마음이 평안해지고 내 삶이 풀려가기 시작하는 것, 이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나 마리아에게 임한 그 은혜, 은혜 받은 자여라고 했을 때 그 마리아의 삶은 그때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소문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도 야, 뭐라 그래, 제가 참 그 얘기하기 쉽지 않습니다만 아버지 없는 어, 사람이라고 그렇게 손가락질 받으면 잘하지 않았겠어요? 뭐 요셉과 마리아는 그 일에 대해서 두둔했겠죠. 그렇지 않다. 그러나 사실은 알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성령에 잉태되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강권적으로 역사해서 잉태했다라는 이 말에 대해서 얼마나 믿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리아에게 나타난 그 은혜, 은혜 받은 자여 라고 하는 것, 이것이 정말 마리아에게 있어 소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놀라운 그리고 특별한 일임에 틀림없었지만 그 은혜를 담고 사는 마리아의 삶은 아주 힘들었다니까요. 주님 부활하시기 전까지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가 원하는 대로의 은혜가 아니라는 사실을 먼저 마음에 좀 새겨두세요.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는 길로 하나님이 인도해 가실 때가 있어요.
내가 소원하는 것들이 반드시 이루어지지 않고 오히려 그것과 정반대로 가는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이 벌어질 때가 있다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것이 은혜라는 사실에 대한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확실하다고 하면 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나 정말 이거 받아들이기 정말 힘듭니다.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이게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입니까? 이게 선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까? 라고 하는 그때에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에 대해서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되고, 그 능력이 바로 여러분에게 가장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리아가 정말 이 순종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 말이 무엇인가 하면 마리아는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일에 어떻게 순종할 수 있어요? 하나님, 딴 여자 좀 찾아보세요. 딴 여자. 나는 이거 감당할 수 없어요. 어떻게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아이를 낳을 수 있고, 또 그리고 그 시간이 흘러서 그 아이가 고통받는 일들과 또 어려움, 심지어 죽임당하는 그때에도 여전히 이와 같은 마음을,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어요? 이게 정말 내게 은혜라면 다른 사람에게 주어버리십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 어머니가 끝까지 견딜 수 있었던 것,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자신의 힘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늘 말하고 있는 것처럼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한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에 순종할 수 있다니까요. 그분의 뜻에 순종할 수 있다고요. 여러분, 난 도저히 순종 못해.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정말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 앞에, 그분의 뜻 앞에 순종했던 것을 알고 있잖아요. 그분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주 앞에 무릎을 꿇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우리도 감당할 수 없는, 내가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지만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무릎 꿇게 하신다는 거예요. 내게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내게 능력을 주셔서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자연적인 생각들, 우리의 이성과 그리고 우리의 지성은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어? 그건 정말 부도덕한 일이야. 혹은 말도 안 되는 일이야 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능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에 말도 안 되는 그 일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어지는 일들이 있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하시는 그 일, 우리에게 베푸신 일들이 그것이 은혜라, 그것이 혹여 믿어지지 않는다면 우린 그때부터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역사하시면 그것이 은혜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러한 일, 이, 이 일 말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은혜라고 하신 이 일이 결국은 마리아, 이 천사를 통해서 마리아에게 축복으로, 그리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 그 아이에게 축복으로 나타나는 사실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이게 약속이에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마 약속하신, 어, 주신 은혜의 약속이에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받은 자여 라고 할 때에는 그가 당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포함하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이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이죠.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두 번째는요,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겠다. 마지막은요, 영원히 야곱의 집에서 왕노릇 하실 것이고 그 나라가 무궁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이 일들이 그대로 이루어졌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정말 가시밭길 고난의 길만 걷게 하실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것은 정말 우리가 걸어야 할 과정일 뿐이에요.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시마 약속하신 것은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고, 그리고 또 이 땅 가운데에서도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에게 허락하신 이 복들이 여러분들에게 허락되어진 복인 줄로 믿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서, 정말 그저 눈에 보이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의 약속과 그분의 은혜를 믿지 못하는 이러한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했다 라고 할 때 그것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은혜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상에서 이것저것 내가 소원하는 것들 뿐만 아니라 저 세상에서도, 정말 내세에서도 그 약속이 온전히 이루어지, 이루어질 것으로 약속되어진 그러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여러분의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우리의 생각과는 다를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변함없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은 변함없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약속을 기대하십니까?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늘 감사하고 선택받은 것에 대해서 찬송 올려드리고 그리고 또 받은 은혜들을 깊이 곱씹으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무엇보다 이러한 은혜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죠. 오늘 이러한 성탄의 계절에 은혜를 입은 여인 마리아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나눴어요. 마리아가 받은 은혜가 다른 이가 아닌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먼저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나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선택하심에 대한 그러한 감동과 감격이 있는 성탄 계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고 지난 일 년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모든 것이 선물이요 은혜라는 사실들을 깨닫는 그러한 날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순종하는 그러한 삶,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그리고 그것을 결단하시는 성탄의 계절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바랍니다. 이러한 귀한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을 통하여 대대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